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보는 어, 계윤이 티비입니다. 오늘따라 오랜만에 보는 영상이죠? 자, 오늘은 광고를 해드리고 간단하게 마칠 건데요. 간단하게 마칠게요. 새로운 영상이 또 들어왔어요. 영, 그, 계윤이가, 이, 계윤이님이 이제, 뭐더라, 어, 장난감 배틀도 바칠 거요. 제가 그중 주인공입니다. 또 주인공이겠군요. 야! 공유왕과 티렉스도 많이 올려서 계윤이님이 직접 카드를, 카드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거예요. 그 기회를 많은 기회, 만약 공룡을 많이 선택하면 그 공룡으로 싸울게요. 좋죠? 음. 허! <laughs> 새로운 영상 또 올릴 건데요. 새로운 영상은, 음, 또 올릴 수 있, 뭐더라. 새로운 영상 뭘 올리지? 또. 아, 맞다. 신탁, 그, 장난감 배틀은 일월 첫날부터 시작할게요. 어, 안, 안 될 수도 있어요. 알겠죠? 그리고요, 그, 계윤이가 지금 새로운 영상을 많이 보내려고 해서 새로운 영상 많이 보내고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아까 크롱이 말했듯이 공룡 그 공룡왕과 티렉스 그거 그, 그 뭐지? 어, 아 맞다. 공룡왕 티렉스 그 카드 선택할 수 있으면 구독에 남겨주세요. 계윤이와 계윤이가 직접으로 해주실 거예요. 그리고 지훈이 티비, 지훈이 티비 알고 있죠? 지훈이 티비도 지훈이가 막 등장을 하잖아요. 지훈이도 새로운 인형이 들어오면 시작할 겁니다. 계윤이가 시켜주실 거예요. 많이 늦으셔서 모두 안녕히 주무시고요. 지훈이 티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럼 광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여기서 계윤이, 계윤이 티비와 계윤이 티비와 뽀로로 티비와 크롱티비, 포비티비였습니다. 자, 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오늘 패티가 안, 안 등장해서 계윤이님이 어, 그 까먹으셨어요. 패티가 없어져서 채티는 계윤이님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. 지훈이티비 할 수 있으면 지훈이티비도 기대하실 할 거예요. 그럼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. 얘들아, 오늘도 여기를 마친다.